기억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쉬 하는 소리 기억하세요? 어릴 때 다 들었던 소리인데 쉬, 뭐 할 때 내는 소리지요? 아이들 그 용변 보는 연습시킬 때 내던 소리입니다. 아이들은 그 응아를 자기 몸속에 가지고 있으면서 이건 자기 보물이라고 생각한답니다. 그래서 그걸 안 내보내려고 그런대요. 부모는 그걸 가만 내버려 두면 몸에 병이 생기니까 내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쉬 하면서 내보내는 연습을 시키지요. 잃어버린 소리 같은데 예, 그 소리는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우리 머릿속에 있습니다. 예, 어느 때 나타나느냐 하면 고속버스를 타고 가다가 휴게소에 들려가지고 남들이 가니까 다 따라갑니다. 화장실을. 옆에서 섰는데 나는 별로 용기가 없었어요. 옆에서 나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러면 나도 따라서 합니다. 엄마의 소리가 우리 뇌리 속에 어디인가에 저장이 돼 있다가 똑같은 소리로 다시 나타날 때에 우리 몸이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그게 우리 생각입니다. 데카르트는 사람을 가르쳐서 말하기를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생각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모릅니다. 이십 세기 초만 해도 이 세상에서 제일 빠른 것이 소리라고 했습니다. 일 초에 삼백사십 미터를 진행합니다. 근데 지금은 소리보다 빠르게 날아다니는 비행기가 존재합니다. 그 음속 비행기를 월터 부케라고 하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소리보다 더 빠른 게 있지요? 빛이 일 초에 지구를 일곱 바퀴 반을 돌아갑니다. 근데 빛보다 더 빠른 게 있습니다. 입실론이라고 하는 물질은 빛의 만 배의 속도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입실론보다 수억 배는 더 빠르게 진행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입자 이름을 제가 잊어버렸는데요. 그런 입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과는 비교될 수 없는 게 하나 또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생각이에요. 일 초 동안에 온 우주를 다 휘감아 돌았다 다시 돌아버립니다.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동안에도 여러분 머릿속에 지금 컴퓨터보다 훨씬 더 빠르게 휘리하면서 막 뭐가 지나가고 있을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그 소리를 분석하고 자기가 아는 상식 한도 내에서 이건 맞고 틀리고 이거는 뭐하고 정신없이 생각을 하면서 말을 듣고 있어요. 그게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생각이 사실은 나의 삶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내 몸의 상태를, 내 삶의 습관을 지배합니다.
우리 속담 중에 뛰는 사람 위에 나는 사람이 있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한마디만 합니다. 뛰는 사람 위에 나는 사람이 있다. 그럼 이미 여러분은 아주 짧은 순간에 그 말을 듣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중에 하나는 이것입니다. 뛰는 사람 위에는 반드시 나는 사람이 있어. 이건 절대주의자입니다. 뛰는 사람이 있기에 나는 사람도 있는 거야. 상대주의자들입니다. 뛰는 사람도 언젠가는 날 수 있겠지? 이건 낙관주의자들입니다. 나는 사람 언젠가는 떨어질 때가 있을 거야. 비관주의자들입니다. 뛰는 사람이 진화하면 날 수도 있을 거야. 다윈의 진화론자들입니다. 뛰는 사람보다 나는 사람의 시계는 조금 느리게 간대. 아인슈타인의 물리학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뛰는 사람과 나는 사람은 역할이 달라. 아담 스미스의 책을 읽어본 사람입니다. 근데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복도에서 뛰어다니는 녀석 누구야? 학생 주임. 이 생각의 차이입니다. 똑같은 문장 하나를 들었는데 우리는 각각이 다른 사고를 하면서 그 대목을 듣고 있는 거예요. 아주 짧은 순간에 내게서 일어났기 때문에 나는 모릅니다. 근데 이 중에 하나를 내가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것이 나의 삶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 방식으로만 세상을 이해하고 그 방식으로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은 다 틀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생각은 얼마나 복잡한지 모릅니다. 생각은 우리에게 인격과 행동과 습관을 심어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만들어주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을 어떻게 가지느냐에 따라서 행복한 삶을 살 수도 있고 불행한 삶을 살 수도 있고 낙천주의자로 살아가기도 하고 비관적인 사람으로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는 어떻게 보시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을 바라보실 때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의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악할 뿐임을 보시고, 거기에 항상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마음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저도 설교하려고 여기 올라와 있지만, 혹은 일 부부터 삼 부까지 숱한 기도자들이 올라왔다 내려갔지만, 예배 드리기 위해서 약 칠백 명의 성도들이 여기 앉아있지만 이 중에 선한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자기 욕심이, 자기 생각이 자신의 삶을 지배하면서 그것으로 말하고 그것으로 기도하고 그것으로 예배 드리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내가 악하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한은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내가 악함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악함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돈으로 모든 것이 해결된다라고 생각하는 악함입니다. 돈이면 다 해결할 수 있다. 돈이면 나를 행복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악함이 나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의 병폐이기도 하지만 자본주의를 떠나서 성경은 돈이 사람을 지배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를 찾아갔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살아계실 때에도 전도하는데 가장 열심을 냈던 사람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부활을 목도하고 그것을 경험하고 나니까 얼마나 열심히 특심했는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개 취급하는 사마리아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예수의 말씀을 전했더니 거기 이적이 나타납니다. 기사가 나타납니다. 병든 자가 치유를 받습니다. 사마리아 성이 뒤집어지기 시작합니다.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변화가 크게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지켜보던 한 사람이 있는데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스스로 내가 제일 크다, 내가 가장 잘 안다라고 생각하던 마술사입니다. 마술로 사람들을 놀라게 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하던 마술과는 전혀 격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빌립 한 사람이 나타나서 사마리아 성을 바꿔 놓는 것도 놀랐네. 그 모습을 보고 예루살렘에서 정통 유대인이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와 요한이 추가로 파송되어서 사마리아에 들어옵니다. 앉은뱅이를 일으켰던 사람이지요. 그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니까 사마리아에 어떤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우리 천구백칠 년에 일어났던 평양 대부흥운동을 머릿속에 놓고 기억을 한다면 거기 오랫동안 숨겨졌던 죄를 고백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을 겁니다. 키케묵은 오래된 미제 사건들이 해결되는 것을 보았을 겁니다. 병자들이 낫는 것을 보았을 것이고 귀신이 쫓겨나는 것을 보았을 것이고 그 현장 속에 시몬이 가장 놀라고 놀랐을 겁니다. 예수 이름으로 저 일이 일어나고 있구나. 나는 트릭으로, 속임수로, 마술로 사람들을 현혹하고 있는데 저 세 사람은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낫게 하는구나. 놀라고 또 놀랐을 겁니다. 그래서 시몬이 사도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했을 겁니다. 내가 이 마술 배우려고 많은 돈을 지불하고 배웠는데 이거는 사실은 속임수입니다. 근데 당신들이 하는 것 보니까 격이 다르네요. 나도 나도 이 권능을 당신들이 내게 줘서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돈을 지불하겠다고 내어놓습니다.
돈이면 다 되는 세상입니다. 그건 부끄러운 우리의 자화상이기도 합니다. 몇 년 전에 어느 교단에서 오십 명의 사람들에게 목사 안수증을 돈 받고 판 적이 있어서 신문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 돈 받고 목사 안수증 사다가 어디다 쓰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사회 경력을 위조하고 학력을 위조하고 살아가는 세상이긴 하지만 교회 안에도 돈이면 다 된다라고 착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돈으로 모든 것을, 내 신세들, 내 삶을 바꾸어 보겠다라고 착각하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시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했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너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신봉하고 살아가는 그 돈과 함께, 은과 함께 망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의 은사는 하나님의 선물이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 증거하는 것은 교회의 사역은 하나님의 사역이지 사람의 물질로 하는 것이 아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돈으로 바꾸려 했던 시몬이 하나님 앞에 거꾸러집니다. 너는 그것과 함께 망하라 이야기합니다. 망하는 것도 진노와 심판의 메시지이지만 내가 가진 그 재물과 더불어서 망하라고 말씀하실 때에 시몬은 깨닫습니다. 그리고 사도들 앞에 무릎 꿇어 엎드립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팔 장의 이야기입니다. 오래전에 영국에서 재미있는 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평생을 사는데 어느 정도의 재산을 가지면 행복함을 누리면서 살 수 있을까라고 하는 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영국과 우리나라가 다르긴 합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집값이 비싼 나라이기 때문에 영국보다 훨씬 더 돈이 많아야 될 겁니다. 근데 영국 사람들의 이해입니다. 십 년 동안 조사했더니 한 사람이 십팔억을 가지고 있으면 평생 행복하게 산답니다. 부부가 살려면 삼십육억이 있어야 된답니다. 뭐 저희 집은 아이까지 넷이니까 얼마가 있어야 될까요? 영국 사람으로 치면 뭐 그 계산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고민은 뭐냐 하면 내가 벌고 싶은 돈의 액수하고 내 주머니에 있는 돈의 액수가 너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불행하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이 내 주머니에 주신 것만으로도 만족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물질이 나의 주인이 되어지고 나면 그것이 내 삶을 지배하고 늘 고민합니다. 더 많이 벌어야 되고 그 뒤에 그것으로 선교하고 그것으로 구제한다라고 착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건 선교가 아니에요. 돈의 지배를 당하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를 요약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노라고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분, 하나님이 내게 능력을 주시고 감사의 제목을 주시고 살아갈 힘을 주신다라고 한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겠습니다. 내 주머니 할머니 하나님이 무엇을 넣어주시든지 그것으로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겠습니다. 가지지 못한 것 때문에 안달복달하면서 평생을 하나님 앞에 불평과 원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여기에 내게 주신 것으로 만족할 줄 아는 것, 그 생각이 내 삶을 지배하게 하고 그 성령의 생각이 내 삶을 끌어가도록 맡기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생각을 전환하시기 바랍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분으로 말미암아서 행복해 할 줄 아는, 행복한 삶을 사는, 행복한 노래를 부르는 저와 여러분 되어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가진 생각 가운데 더 악한 생각이 있습니다. 생명의 주인이 자기인 줄 알고 착각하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재물과 권력을 가지고 나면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갖는 욕심이 생명에 관한 욕심입니다. 어떤 어르신이 나이가 여든이 되었는데 여든 살이 될 때까지 정말 열심히 해서 돈도 많이 벌었답니다. 그래서 그 많은 돈을 가지고 하나님께 협상하러 갔습니다. 하나님, 내 평생의 건강 주시고 이만큼 돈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이만큼 살아보니까 내가 할 일이 더 있는데 내 재산 절반 뚝 떼서 하나님 드릴 테니까 조금만 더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뭐라고 하셨을까요? 우리 하나님 아주 호탕하신 분이에요. 아이고 그래, 좋다. 네가 다 내놨으면 내가 이천 년 살게 해줄 텐데 반 준다고 했으니까 천 년만 더 살아라. 얼마나 신이 나요. 팔십 세 노인이 앞으로 천 년을 더 살 수 있습니다. 절, 재산 절반 내놓고 천 년 더 사는 거예요. 신이 나서 동네 방네 사람 다 모아놓고 그날 잔치를 정말 뻑적지근하게 했습니다. 그 다음날 돌아가셨어요. 이 사람이 화가 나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따집니다. 하나님, 내가 재산 절반 내놓으니까 천 년 살게 해주신댔잖아요. 근데 왜 여기다 데려다 놓으셨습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 얼굴색 하나 안 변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랍니다. 얘야, 너 성경 안 봤니? 성경에 보면 하루가 천년 같은 줄 몰라? 돈이면 다 될 줄로 착각하고 그것 가지고 내 생명까지도 내 영혼까지도 잡을 수 있다고 착각하는 그 사람, 주님이 직접 이야기하신 누가복음에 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밭에 소출을 풍성하게 냈던 부자의 이야기입니다. 봄부터 열심히 일해서 곡식을 거두었습니다. 창고에 넣으려고 보니까 창고가 부족한 거예요. 창고를 부수고 새로 만들자. 거기다 다 집어넣어놓고 이것을 어디에다 어디에다 사용할까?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영혼이 여러 해 동안 쓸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즐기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것으로 자기 손으로 자기 생명에게 자기 영혼에게 다 만족함을 줄 수 있다라고 착각했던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날 밤에 하시는 이야기 딱 한마디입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우리말로는 어리석은 자야. 헬라어로는 아플론, 아프론, 아프론. 야, 이 정신없는 녀석아 하는 말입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사람아, 도덕적으로 불신하고 있는 이 사람아, 생각이나 이해력도 없는 이 사람아, 하나님이 책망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 손으로 내 영혼의 삶을 위해서 모든 준비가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 한마디로 하십니다. 이건 비웃음이에요. 아프론. 비웃음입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비웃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 영혼이 풍족할 것 같으냐? 그렇게 해서 내 삶이 만족스러울 것 같으냐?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를 로마서에서 신학적으로 이렇게 정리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내가 생각하는 것이 생명과 삶의 주인이라고 착각하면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에덴에서 스스로 하나님 되고 싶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바라보면서 내가 저 하나님 말씀 지키기만 하면, 늘 기억하고 늘 묵상하고 저 나무를 바라보면서 지키기만 하면 내가 그래서 영원히 살 수 있다라고, 그것이 감사의 제목인데 그 말씀을 어겼습니다. 그래서 아담 이후로 우리는 저와 여러분 에덴 밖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 가니까 사람들이 탑을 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탑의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만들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내 이름이 지면에 흩어지는 것을 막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손으로 무엇인가를 해보겠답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언어를 혼란하게 하시겠다라고 말합니다. 랍비들이 쓴, 유대인 랍비들이 쓴 이 미드라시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우리는 이해하지 못하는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언어를 랍비들이 질문하면서 풀어놓은 책인데요. 이 바벨탑 사건을 그렇게 풀어놓았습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이 탑을 쌓고 자기 이름을 널리 내자라고 하니까 내려가셔서 저들을 시체 만들어버리자, 그 말이라는, 그 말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우리는 혼란케 한다라고 했는데 그게 무슨 말일까라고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혼란하게 하다. 거기서 모음을 싹 빼는 거예요. 그러면 히읗, 리을, 히읗, 기역, 히읗, 디귿. 혼란하게 하다 자음이지요. 모음이 빠진 상태입니다. 거기에 다른 모음들을 집어넣으니까 그게 시체라는 단어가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이 그 땅에 오셔서 사람들의 언어를 혼란케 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과 이 사람의 말이 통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 말이 안 통하니까 주먹다짐이 생깁니다. 싸움이 생깁니다. 전쟁이 들어옵니다. 죽음의 영역이 그들을 침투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결국은 싸움박질하고 시체가 되어지더라. 언어를 혼란케 한다라고 하는 것은 죽음에 이르게 하겠다라고 하는 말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이 결국은 입에서 시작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다른 사람을 죽이는 일입니다. 사망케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악한 생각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 항상 악하다라고 인정하고 나면 그럼 우리가 가질 것은 하나님의 생각인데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실 때에 창세기 십이 장, 아, 십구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셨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을 생각하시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관영합니다. 저딴 성읍 정도는 하나님 불 내려서 그냥 지구상에서 없애버리면 됩니다. 끝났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땅을 멸망시키시려고 쳐다보고 있는 와중에 아, 제가 생각나는데 누구요? 아브라함이요. 왜 생각났을까요? 아브라함이 매일 정해놓고 시간을 정해서 아침마다 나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에덴 같고 애굽 같아서 그 땅 선택하고 갔던 내 조카 롯이 거기 살고 있어요. 근데 그 땅이 죄악으로 관영해서 피폐해서 그 땅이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롯이 그 땅을 바꾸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롯이, 내 조카 롯이 거기 물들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얼마 전에 두 딸 여의겠다고 시집 보내겠다고 너무 들떠서 연락이 왔습니다. 근데 그 사위들이 좋은 사위감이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 하나님, 우리 롯과 그 조카 사위들, 그 가정들 하나님 지켜주세요. 늘 정해진 시간에 와서 기도하던 그 아브라함이 기억난 거예요. 아브라함을 바라보니까 그 땅을 변화시키지도 못하고 거기 들어가 살고 있는 롯이지만 이 사람의 기도를 생각하니까 롯을 놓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그냥 불 떨어뜨려 성을 멸망시키면 되겠는데 하나님이 그 땅을 지나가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아브라함 앞으로 지나가게 하십니다. 자기 뜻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 또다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청합니다. 의인 열 명만 있으면 안 되겠습니까? 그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롯과 그의 가족들을 성 밖으로 끌어내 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적용시켜 보십시다. 하나님이 오늘 당신을 바라보시면서 저딴 게 여기 나와 있어. 너 그러고 예배드리고 거기 있냐? 좀 치워버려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갖게 된다면 우리 얼마나 불쌍한 사람입니까? 근데 하나님이 한 사람 바라보시면서 너 예배드릴 모습도 참 예쁜데 내가 너를 바라보니까 네가 새벽마다 기도하는 그 사람, 아직도 교회 나오지 못해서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 사람, 내가 너 때문에 그 사람 불쌍하게 여긴다. 내가 네가 기도하는 그 모습 때문에 그 동네를 불쌍하게 여긴다. 네가 기도하는 그 모습 때문에 너는 알지 못하는 사람이지만 그래, 그 북한에 있는 그 사람이 그렇게 안타깝더냐, 나도 거기가 안타깝더라. 아브라함을 생각하니 소돔이 생각하고 아브라함을 생각하니 롯이 생각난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에 옛다 너 하, 이건 하나 더 가지고 가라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바라보심으로 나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이 생각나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역이 넓어지도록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진다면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사람입니다. 토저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이용하기에 바쁩니다. 직장 얻기 위해서 하나님 이용하고, 안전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이용하고, 평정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이용하고, 성공하기 위해서 하나님 이용하고, 결국에는 천국 얻으려고 하나님 이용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왜 하십니까? 고작 천국 얻어내려고 하나님 이용하십니까? 아니면 오늘 내 생각과 내 마음으로, 내 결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오늘을 살아내고 계십니까? 에덴 이후로 자신이 하나님 되고자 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이 내 삶을 지배하면서 살아갔던 그 악한 모든 생각과 궤계를 이 시간 십자가 앞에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 생각을 바꿈으로 더 이상 물질이, 내가 왕됨이 나를 지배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만이 내 삶을 지배하도록, 성령님이 나를 지배하시도록 그렇게 나를 내어드릴 수 있는, 생각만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이 바뀌는 그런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의 하나님, 우리 생각과 마음까지도 감찰하시는 하나님,